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새해가 시작된 지 이틀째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새해 첫 미니캠프가 있는 날입니다. 오후 네 시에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기를 기대합니다. 예배를 통한 영적 회복과 부흥을 기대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입니다. 그 뒤로 여섯 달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몹시 놀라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궁금히 여겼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보아라, 그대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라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벌써 여섯 달이 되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그 무렵에 마리아가 일어나 서둘러 유대 산골에 있는 한 동네로 가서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에 아이가 그의 뱃속에서 뛰놀았다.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큰 소리로 외쳐 말하였다. 그대는 여자들 가운데서 복을 받았고 그대의 태중의 아이도 복을 받았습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시다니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그대의 인사말이 내 귀에 들어왔을 때에 내 태중의 아이가 기뻐서 뛰놀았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은 여자는 행복합니다. 그리하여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함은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하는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석 달쯤 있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 제사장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엘리사벳은 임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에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 갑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라고 인사를 나눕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와 같이 인사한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분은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으로서 어떻게 임신할 수 있는지, 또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두렵고 놀라하며 가브리엘 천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잉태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친척 엘리사벳도 임신할 수 없는 나이임에도 벌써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못하실 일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을 때에 올 한 해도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능히 이겨낼 줄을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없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에겐 승리만 있을 것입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이 임신을 한다는 것은 그 여인에게는 큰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요셉과는 정혼한 사이였습니다. 요셉과 부부관계가 없는데 임신을 한다면 그것은 분명 다른 남자와 간음을 통해서 일어난 임신일 것입니다. 그렇게 간음한 여인은 율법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인생의 큰 위기가 마리아에게 일어날 수 있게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수많은 말씀을 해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도 주님은 나에게 말씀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없고 오히려 나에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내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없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그 말씀조차도 우리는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고난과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면 아멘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리아가 임신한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그러자 엘리사벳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된 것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을 믿는 여인은 행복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세상에서는 돈이 많고 자기가 바라는 것들을 이루고 또 부귀영화를 누릴 때 행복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 영원한 만족을 줄 수 없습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말씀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을 믿는 여러분이 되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그 말씀이 성취되기를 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을 잉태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통해서 성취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일 뿐입니다. 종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이다. 새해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잉태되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